자, 갑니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 청소 내려가는 거야. 하야, 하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이고, 헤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찔레꽃 붉게 피. 나오세요, 어머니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남청남의 고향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자주 입에 물고. 지금은 아니고, 지금 아니고, 지금 아니요. 춤추다가 춤추다가 지금 아니요, 지금 아니요. 헤이! 이별판을 불러주. 지금 나눠주는 거 아니요, 지금 나눠주는 거 아니요. 잊을 사람. 아직 나눠주는 거 아니요. 자, 일단 나오세요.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이사, 춤춰, 춤춰. 자, 춤추세요, 춤추세요. 자, 지금 나눠드리는 거 아니에요? 찔레꽃 붉게 피는 남청남의 고향 언덕 위에 하나, 언덕 위에 초가 삼간. 다같이 그립습니다. 자, 사진 없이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입에 물고 눈물. 지금 나눠주는 거 아니요, 지금 나눠주는 거 아니요. 헤이! 이별판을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 자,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괜히 만복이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지금 나눠주는 게 아니요. 지금 나눠주는 게 아니고 일단 나오시면 나오셔서 춤 잘 추시고 흥겹게 노시는 분한테 드린단 말이요. 아이고 진짜. 자, 여기서 지금부터 재밌게, 자, 뒤로, 자, 조금만 뒤로 조금만. 자, 안전하게 다치시면 안 되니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진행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안전하게. 아, 이거 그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이놈의 조동아리하고 요거 진짜 요거, 어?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만복이가 얘기를 하는데 맞으면 그려, 틀리면 안 그려 하시는 게 아시겠죠? 야, 오늘 저 이거 효잔치 이렇게 만들어갖고 오늘 정말 날씨도 이 정도면 잔치하기 좋고 오늘 기분 진짜 좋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야, 만복이 이렇게 만복이 실물을 보니까 TV보다 훨씬 잘생겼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까 조영구 나와서 노래 부르는데 만복이가 조영구보다 노래 잘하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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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제 말 잘 들어요. 선물을 드리는데 그냥 뭘 아무거나 세상에 공짜 없는 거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요. 잘 놀고 또 재밌게 저 노시는 그런 분들을 드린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요, 그래요. 자, 이번에는 제가 신나를, 자, 어머니 저 뒤로 조금만, 조금만. 아, 뒤로 조금만 물렸어요. 뒤로 조금만 물렸어요. 자, 다쳐. 이러면 다쳐. 이러면 아무도 안 드려. 상품 이러면 아무도 안 드려. 예, 예. 이러면 안 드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들어가시오. 들어가시고 제가 나오라고 할 때 나오세요. 들어가셔. 일단 들어가셔. 들어가셔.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들어가셔. 일단. 지금 아무도 안 드려. 선물 안 드려. 아무도 안 드려. 들어가셔요. 미안해요. 거짓말은 아니요. 근데 선물은 드릴 거예요. 다 드릴 거예요. 들어가셔요. 일단. 다칠 것 같으니까 들어가셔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리가 오늘 봐요. 우리 누님들, 형님들 드리려고 선물 이렇게 많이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이거 안 드리겠쇼? 이거 그냥 갖고 가시오? 안 그러잖아요. 드릴 거잖아요. 그러니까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안전이 최우선이요. 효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요. 그러니까 다치지 않게. 자, 일단 자, 저거 하시고, 자, 예, 자, 안정하시고, 자, 그래요, 그래요. 노실 분들 그냥 노시고. 자, 지금부터는 이 만보이가 지금 멋진 춤 한번 출 테니까 박수 잘 주신 분 제가 상품 드릴 거예요. 예? 자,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이래갖고 안 돼, 안 돼. 다시 한번 기분 좋은 사람 소리 질러! 자, 음악 주세요. 헤이! 쇼! 자, 박수! 헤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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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하시다! 그리고 시! 길이 두고서 가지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 아쉬움 두고서 가지마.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
어디서 어딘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자, 소리 질러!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잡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자, 갑니다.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자, 별로 안 좋아하네. 야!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잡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어디 하나뿐인 태백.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잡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어디 하나뿐인 태백. 오직 하나뿐인.